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번 시간에 좀 황당한 부탁도 들어왔었는데 요번에도 말도 안 되는 부탁 그런 걸 들어보신 적이 있다면서요.
그게 이제 요즘 세상에 이런 일이 이제 이런 게 이야기가 되겠죠.
네.
그만큼 이 세상에 그만큼 험악해졌다는 이야기죠. 누구든 간에 막 좀 진짜로 나한테는 왜 이런 분들이 오는가 모르겠는데, 네. 아니 이제 옛날에 어른들이 말이 있어. 첩이 첩꼴을 못 본다고.
음, 네네.
첩이 첩꼴을 못 본다고. 옛날에는 첩을 많이 두고 살았잖아. 자식을 놓든 못 놓든 첩이 첩을 둔 게 첩이 첩꼴을 못 본다 그러잖아.
네.
첩이면서도 딴 첩이 또 들어오면은 거기서 질투라고 샘을 내고, 옛날에 뭐 우리가 전설의 고향에 봐도 첩이 첩꼴 못 보고 죽이고 하잖아, 그자? 이제 그 경우라고 보면 되지. 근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제 부부가 있는데 남자가 바람이 났어. 바람이 나가 여자를 이제 알고 지내는데, 이제 그 여자가 이제 손님이 이제 하나 왔는데 여자 혼자 왔어. 여자가 혼자 와서 남자랑 같이 온 것도 아니고 혼자 와서 점사를 보는데 이 남자 사주를 떡 놓고 이제 자기 사주를 놓고 보는 거야. 그런데 내가 딱 보고 그랬거든. 너 본처 아닌데 이게 여자 또 있는데 내가 이랬거든. 그러니까 있대. 있는데 이 사람하고 사기가 이제 거의 자기하고 살다시피 하고 있다 이거라.
네. 네.
그런데 이제 조강지처라고 혼, 이혼을 안 해줘 가지고 이혼을 안 해줘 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좀 둘이 이혼할 수 있게끔 갈라설 수 있게끔 부적을 좀 저거 적는 부적이 없느냐고 그렇게 묻더라고. 그래서 왜 없어? 있지. 남녀간에 갈라서게 하는 부적도 있고 붙이는 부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있는데 이게 어떻게 갈라서게 해달라 그러냐. 이 여자가 이혼, 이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는 이런 부적을 해달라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는 말이 그랬어. 근데 그 여자 보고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요즘에 그래 그런 시세로 돌아가. 딱 여자를 딱 쳐다보고 하는 이야기가, 너 이 남자 말고도 또 남자가 있지 않느냐. 이 남자 말고도 이 남자가 또 있는데 이 가정 파괴시켜 놓고 이 남자 등신 만들어 놓고 또 딴 남자는 어떻게 할 건데, 그까지 지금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거냐고. 진짜 욕 대빵으로 나가버렸지. 그러면 결과는 니는 나중에 어떤 사람으로 지금 바뀔 수 있을 것 같으냐. 어떻게 사람이 사람이 여자로 돼가지고, 같은 나도 여자지만은 이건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너 이 남자 사귀면서 딴 남자 또 붙어가 있지 않느냐. 근데 그 남자는 이 남자보다 먼저 사귀었던 사람이고, 그런데 왜 이 가정은 왜 깨려고 덤벼? 재산 때문에.
이 남자 그 혼인신고라도 하면은 재산을 돈을 갖다가 차지할 수 있으니까 이용을 하려고 드는 거야. 그러니까 또 이혼을 하게 되면 그 재산을 반을 짜갈까가 돈을 빼돌릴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지가 사귀던 사람한테 갖다 주려고. 이게 그걸 해달라는 부적을 해달라 그러는 거야. 이게 사람들이 아마 그럴 거야. 부적도 못 믿겠다는 이유도 그런 게 나올 거야. 나쁘게 쓰이는 부적이 많으니까. 그런 부적을 써주는 사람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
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저, 네.
있는데 절대 다 못하지. 신벌이 있다는 거, 신벌이 얼마나 겁이 난다는 걸 안다면은 그런 부적은 절대 쓰지를 못하는 거고, 부적 붓끝에는 이게 영이 신의 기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야 부적 효과가 볼 수 있는데, 어떤 신이 그런 부적을 쓰라고 그게 내려오겠느냐고. 그럼 결론적으로 나는 사기꾼밖에 되지도 않는 거고, 괜히 나무 가정이 있잖아. 무당 입에서 하는 이야기는 그냥 들으면 안 되는 거거든. 우리 말 속에는 다 살이 들어있다고, 모든 것이. 이, 이 말이 실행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 가서 이 무당들은 막말을 하면 안 돼. 악담을 하면 안 돼. 악담을 하면 그 악물이 돼. 악물이 돼가 그 사람도 맞지만 우리도 맞아. 말을 해, 막말한 나도 맞는 거야.
네네.
너 씨 언제 안 뒤지는 거 봐라. 그럼 죽어. 그럼 나는 어떤 일이, 나도 그보다 죽진 않아도 그만큼 고통을 받아야 돼. 네 악물을 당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즘에 진짜 여자들 겁나 주로 삼사십 대거든. 이 겁이 없어. 인간의 이 어떤 도리를 갖다가 이 벗어나는 거.
네.
어떻게든 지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거. 주변 상황이고 주변 사람들 사정 이거는 절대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주변 사람들도 살아야만이 우리도 살 수가 있잖아, 그자?
그쵸.
그런데 그게 없는 거야. 쉽게 말하면 중간이 없는 거야. 현재 우리나라 돌아가는 게 가운데가 없어. 중간이 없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막 거꾸로 처바뀌고 이런 형국이 벌어지는 거거든. 이게 이런 것도 어느 가정은 거꾸로 처박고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여러 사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는 형국이 되잖아. 어디 가서 잘못된 부적이라도 서면 거기서 살을 맞으면은 물론 부적 쓴 사람도 맞겠지만 부적 가진 사람들도 그냥 안 넘어갈 거다 이거라. 그렇잖아. 부적의 효과 있고 그걸 떠나가지고 이미 비방을 썼으니까 방법을 썼으니까 거기에 대한 것을 맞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엿같은 세상이냐고. 진짜 욕 나와.
참 이게 누굴 그런 게 누굴 믿느냐고.
그쵸.
그게 말끝마다 내가 사람 조심하라는 이유가 무슨 인연을 만나든 간에 진짜 사람은 조심해야 되는 게요.
네.
진짜 진짜 좋은 사람 하나 만나기가 힘들거든.
네.
옛날에 어른들이 그랬어. 진짜 친한 친구, 평생에 같이 갈 친구 하나만 있어도 그 인생은 성공한 거다 그랬거든.
네네.
근데 그런 친구가 있어? 사장님은?
저는 있죠. 네네.
평생 같이 갈 친구.
네네네.
마누라 말고 그 끝까지 가봐야 알아.
네, 친구 있죠. 네, 그쵸.
어. 나도 삼십 년 넘게 친하던 사귀던 친구도 뒤통수 한번 빵 터지고 내가 떨어졌어.
네.
근데 뭘 장담을 해.
그쵸.
음. 끝까지 가봐야 알아. 같이 무덤까지 갈 때까지 가는 친구가 과연 그건 끝까지 가봐야 알잖아. 그죠?
네.
그건 성공한 인생이다 그래. 그러니까 요즘에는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를 하고 누구를 그것을 하겠느냐 이거지. 그러니까 그 이런 점사를 보다 보면은 안타까운 거야. 이 세상 돌아가는 게.
네네.
왜 사람들이 돈, 돈, 끝까지 돈, 돈에 이게 모든 것을, 어? 이렇게 여러 사람을 힘들게 만들고 돈이라 하는 게, 이게 귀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돈이 무서운 거예요. 그게 진짜 이렇게 안타까운 점사 이런 거 좀, 이런 경우는 좀 안 생겼으면 좋겠어.
네. 네네. 알겠습니다.
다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